제 영혼이 하느님을, 생명의 하느님을 목말라 하나이다. 하느님의 얼굴을 언제 가서 뵈오리까? 하느님은 생명의 근원이시며 참으로 살아계신 분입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살아있는 것이며 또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. 죽은 이들 가운데에는 이미 하느님의 현존 안에서 행복을 만끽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. 한편으로 그러한 삶을 애타게 바라며 기다리는 이들도 있겠지요. 우리는 기도와 희생으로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하느님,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빛나는 얼굴을 뵙게 하소서.